Nothing at all. Nothing at all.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오땅입니다. 자, 오늘은 캠핑 시리즈 중에 브레이크인이라고 있어요. 브레이크인. 자, 야구방망이 선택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캠핑이랑 아주 비슷한 거예요. 자, 근데 오, 여기 오, 도지, 도지코인이네요. 도지입니다. 도지. 시바견. <laughs> 자, 좀 이따 왼쪽 버스 타자. 왼쪽 버스. 자, 오땅이랑 같이 합니다. 근데 오땅이는 시바견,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을 뜻하는 시바견 캐릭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강조하는 도지코인. 자, 도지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우리는 브레이크인 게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탄 트럭이 이동하고 있죠. 누가 자꾸 빵빵거립니다. 자, 접속자들, 그 버스에 탄 친구들이 꽤 많은데 몇 명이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 자, 게임이 시작됐고요. 자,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새로운 집으로 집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간식이 숨어져 있대요. 자, 어, 여기 있네요, 간식. 자, 사과 하나 먹고요. 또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 핑크방에 가볼게요. 핑크방. 핑크방에 가서 어, 여기도 사과가 있죠. 아, 여긴 돈도, 돈도 있네요, 돈. 자, 돈과 사과를 획득을 했고요. 딴 데도 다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쿠키 있죠, 쿠키. 자, 역시 핑크방에는 뭐가 많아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그린방 가볼게요. 그린방. 그린방에도 뭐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열어보고 있어요. 아, 여기도 쿠키가 있네요, 쿠키. 자, 이쪽 서랍에 뭐가 없나? 아, 돈이네요, 돈. 자, 머니. 돈도 주웠고요. 자, 그린방까지, 핑크방에 이어서 그린방까지 서치를 했고요. 자, 이쪽에 방 하나 남았는데 이쪽 블루방이네요. 블루방. 블루방 한번 열어볼게요. 어, 블루방에는 서랍이 별로 없네요. 수납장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뭐 과자랑 머니랑 좀 확보를 했고요. 어, 화장실이, 아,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이죠. 저기 창문 너머로 밖을 보면서 볼일 보는 곳인 것 같아요. 멀뚱멀뚱 서 있는 친구들이 있네요. 빨리빨리 과자랑 이런 거 확보를 하는 게 좋죠. 아, 고양이 조심해야 됩니다. 고양이. 자, 식탁 주변에 앉으세요. 자, 식탁이 여기 있죠. 자, 저는 식탁에 앉았습니다. 저, 저녁이 준비된답니다. 집주인이 저녁을 대접하는 것 같아요. 저희들을 초대해놓고. 자, 누군가 집 앞에 있어요. 자, 문을 열어줄까요? 피자 배달원이겠죠. 어, 오땅이가 문을 열었네요. 자, 피자 배달이 왔습니다.
아이고, 조그만 피자를 골랐습니다. 아빠는. 뭐 그래도 이따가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사과를 먹을까요? 아이고, 전기가 왜 이럴까요? 아, 지하실 문이 열렸습니다. 지하실 문이 열렸고요. 자, 티비는 아직 켜져 있고요. 티비를 좀 볼까요? Breaking news. 속보, 뉴스 속보를 좀 보겠습니다. 자, 뉴스가 시작됩니다.
This is not a drill. I repeat, this is not a drill. The purge has begun. Aliens are on the loose and should be avoided. Do not engage them, or you may be injured or killed.
자, 로블록스 게임을 파괴하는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네요.
Aliens are being invaded and destroyed. I repeat that this is not a drill. Stay inside, protect your families.
Dangerous, 아주 아주 극심하게 위험하답니다.
Keep doors locked and windows closed.
Keep door locked.
Use boards to secure your windows and doors.
아, 집의 문을 잘 닫아야 되고요. 창문을 잘 닫아야 되고요.
Their leader is Scary Larry.
그들의 리더는 Scary Larry.
If you see him, you need to run or hide.
이거 할아버지네요.
If you try to fight him, you will be defeated.
네, 그렇답니다. 자, 정보를 받았죠. 저런 악당들이, 자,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서 자나요? 밤이 왔으니까 올라가서 자야 되겠죠. 자, 어느 방으로 갈까요? 핑크 방으로 갈까요? 자, 핑크 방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옷땅이는 이 방에 없는 것 같네요. 자, 저기 들어왔어요. 자, 야구방망이로 계속 싸우겠습니다. 자, 해결했죠. 일단 한 명이 들어왔는데 저희 집, 저희 방에 들어온 괴한은 처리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Pink room attacked last night 모두 생존했습니다. 그죠? 저희 방입니다. 핑크방. 자, green방도 모두가 생존했네요. green방도. 오땅이는 잘 있나 볼까요? 네, 오땅이 여기 있네요. 우리 시바견. 도지코인을 상승하는 도지코인 to the moon. 자, 거실에 있는 판자를 가지고 창문을 막아야 됩니다. 자, 창문을 막아볼게요. 여기 창문 있죠? 자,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창문 막아야 돼요. 창문. 자, 창문을 막아야 됩니다. 판자를 더 가져올게요. 자, 화장실 창문도 막을게요. 자, 다 잘 막았나 확인하겠습니다. 이쪽, 아, 이쪽 좀 더 막아야 될 것 같죠?
자, 핑크방도 막아볼게요. 핑크방. 핑크방 이쪽 창문 안 막았네요. 이쪽도 좀 덜 막은 것 같아요. 자, 잘 막았죠. 여기를 좀 더 막아볼까요? 아, 괜찮게 집을 방어했답니다. 자, 여기서 자볼게요. 자볼게요. 자, 지금 잘 수 없답니다. <laughs> 좀 이따 와서 잘게요. 그린방. 오, 사다리를 뒀네요. 사다리. 자, 순식간에 밤이 되어버렸고요. 피자 세 조각을 먹으러 갈게요. 자, 어떤 피자가, 아, 금고를 또 찾았답니다. 액자 뒤에 금고가 있었군요. 자, 옷땅이도 왔습니다. 우리 시바견. 도지코인 to the moon. 자, 도지코인이 달나라에 가기를 바라면서. 아이고, 피자가 저한테는 안 왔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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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콜라, 콜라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아, 저쪽으로 안 막았네요. 그죠? 저쪽 창문은 막질 않았죠. 어디선가 불빛이 나오고 있어요. 자, 가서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린방으로 가볼게요. 저희 방에 저 혼자 있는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괴한이 나타나면 잘 수가 없겠네요. 자, 괴한이 저희 방에는 들어왔네요. 두 명이나 들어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두 명이나 들어왔어요. 아니, 왜 저 혼자 있는데 둘이 들어오고요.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자, 낮은 에너지로 싸우고 있어요. 아, 이거 끝까지 가야 되는데. 아, 다 죽이긴 했습니다. 결국 다 죽이긴 했는데 에너지가 많이 달았죠. 자, 모두가 생존했다고 합니다. 자, 아까 파이가 있다고 그랬죠. 파이를 좀 먹으러 가볼까요? 아, 파이가 어디 갔지? 아까 있다고 나왔는데. 자, 에너지 보충을 위해서 먹어볼게요. 자, 이제 지하실에 무슨 일이 있나 가봐야죠. 아, 죽는답니다. 가면.
자, 숨어야 되겠죠, 일단. 자, 어디 숨을까요? 자, 일단 부엌에 숨었습니다, 저는. 어우. 그러니까 문 뒤에 있는 그 여자애 죽을 것 같은데. 예, 아까 한 열 명 있었는데 지금 둘레 여섯 명 남고 다 죽었어요. 아, 죽었답니다. 에너지가 낮아서 피자랑 쿠키를 먹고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를 못 먹었어. 그러니까 파이 만들어 놨다는데 파이를 못 먹었습니다. 자, 서둘러서 이 층으로 갔다고 하니까 지하실로 피신을 가겠습니다. 자, 지하실로 가서 쿠키를 좀 먹고 체력을 보완할게요. 피자도 먹고. 자, 쿠키도 먹고요. 자, 이제 <laughs> 이 작은 에너지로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야구방망이를 휘두르면서 한번 버텨볼게요. 자, 끝까지 살아남는 게 목표입니다. 자, 악당들이 쳐들어왔다고 합니다. 지하실에서 방어를 해볼게요. 자, 나왔죠? 자, 한 명은 처리했습니다. 또 나왔죠? 자, 두 명 다 처리했습니다. 자, 자물쇠를 누가 주웠나 모르겠네요. 오땅이가 주웠을까요? 자, 자야 됩니다. 어머, 이 여자분. 침낭이 세 개뿐이 없는데 제 침낭에 자꾸 침범합니다. 이 여자분. 아, 오땅이랑 저희가 양보를 했네요. 에너지가 낮은 분들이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자, 낮은 에너지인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꼭 성공을 해야 되는데 에너지가 얼마 없어서 일반 엔딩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뭘 사? 아, 이따가? 과자를 사? 마트 가서? 알았어. 지하실에 가만히 있어. 나가. 나가. 자, 정문이 부셔졌답니다. 정문으로 나가볼게요. 자, 마트를 갔다 오겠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돼요. 마트가 얼음길입니다. 얼음길. 저렇게 넘어지면 에너지가 달아요.
자, 에너지가 없어서 과자를 다 먹겠습니다. 자, 다시 가야 됩니다. 아, 넘어졌습니다. 자, 다시 집으로 가서 보스전을 준비해야 됩니다. 아, 이거 대, 등에 대한민국 국기를 꽂고 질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도 꼬리안돼, 꼬리안돼. 그죠? 한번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 오땅아? 방에? 어, 집에는 들어왔어. 지하실로 가야 되나? 옥상으로 가야 되나? 자, 피자를 또 시킨다는데 피자 배달부가 과연 우리 편일지. 자, 여기 보이시죠? 캠핑, 캠핑 마크 여기 있습니다. 자, 이놈도 캠핑 시리즈입니다. 캠핑 시리즈죠. 자, 브레이크인이라는 이 게임도, 브레이크인 스토리라는 이 게임도 캠핑 시리즈입니다. 캠핑 공포 특급이죠. 캠핑 시리즈. 자, 시바견, 시바견 캐릭터라고 있는 오, 오땅이 뭐, 열, 열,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과연 문을 열어줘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결국은 들어오겠죠.
자, 빨리 죽여야 됩니다. 아, 또 도망가면서 공격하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옷땅이 그냥 다구리 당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옷땅이 조심해야 됩니다. 자, 한 명은 물리쳤습니다. 피자 배달부. 자, 잠을 잘 시간입니다. 이 방에 네 명이 있는 거 보니까 옷땅이 혼자 자는 것 같아요. 옷땅 하나 혼자 자고 있냐? 아이고, 거길로 들어가면 어떻게 괴물? 아니, 가면 쓴 애들. 자, 저희 방에도 두 명의 가면 쓴 괴물이 나타났어요. 네, 물리치긴 했습니다. 근데 에너지가 반이 달았기 때문에 보스전 할 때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모, 블루, 블루방은 모두 생존했고요. 핑크방도 모두 생존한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아직 다섯 명뿐이 안 남았습니다. 명. 자, 알람이 울리고 있다는데 밖으로 나가! 자, 드디어 이제 보스전인 것 같아요. 보스전. 어, 나 에너지 좀 많아. 내가, 내가, 어, 그러니까.
내가 채워준.
아, 네가 채워준 거야? 자, 스케어리 렐인가? 아까 그 악당 두목이 나타났어요. 알람이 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하수구를 찾으라는데 옷땅이를 따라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하수구죠. 오, 하수구로 정말 왔네요. 야, 우리 옷땅이가 친구들 많이 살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물에 빠졌네요, 어떤 친구는.
자, 여기가 보스가 나오는 곳일까요? 과연. 아이고, 또 다른 친구가 물에 빠졌답니다. 어, 무슨 에러가 났, 났답니다. 에러가. 에러 가동 중. 뭐 에러라고 메시지가 나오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 도망가라는데 어디로 도망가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쪽에 보스가 나타났네요. 아, 보스가 막 날아다니고 있나요? 사라졌습니다. 나는 스케어리 캐리아라고 하는데, 아, 뭐라고 뭐 이렇게 경고 메시지를 보내긴 하는데, 죽을 시간이다? 우리 보고 죽을 시간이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큰일 났습니다. 이 에너지로 저 왕을 깰 수 있을까? 안돼, 안돼.
어, 어,
어우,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오우, 잘 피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안돼, 이제 진짜 한 방입니다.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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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와, 빨리 죽자.
때려, 때려, 때려 가서.
올려야 돼.
때려, 때려, 때려.
아니야, 이거 죽어.
아, 죽었습니다. 어, 깼어요, 깼어요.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배드 엔딩이야, 이거.
아, 배드 엔딩이야? 자, 뭘 먹어야 돼 그러면?
기다리면 살아.
어, 얼굴 피투성이 됐어요. 입술도 까지고. 자, 피투성이인. 자, 뭐라고 하나 보-, 아, 내가 해냈다. 저보고 해냈답니다. 와우. 태극기를 잘 보이게 해주세요.
스케리 레디.
자, 스케어리 레리가 쓰러졌어요. 자, 태극기 승리했습니다.
올라.
어, 올라가면 되나요? 사람 안 보여 또. 아, 그렇죠. 올라가면 안전한 곳으로 갈 수 있는지.
와, 여기 딱 거기 있네.
와, 한 방만 맞으면 죽는 상황인데 겨우겨우 깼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금휘 환영하고 있는 거야? 어, 다 나갔네요. <laughs> 관전하는 친구들도. 오, 좋은 엔딩. 오, 이거 자꾸 좀 보여주자. 오, 얘네들 뭐 다 잡혔네, 경찰한테. 자, 폴리스한테 다 잡혔어요. 자, 댄스 나갑니다. 댄스. 아, 여긴 안 되네, 댄스가.
와, 이거 봐봐. 오, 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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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빛이 나고 있긴 하고요. 상황을 보니까 경찰들한테 다 잡혔죠. 이 캐리 부하들 다 경찰들.
아빠 잠깐만, 고양이도 살았다.
아, 고양이도 살았나요? 아, 고양이 살았네요.
아니야?
자, 로비로 가겠습니다, 이제. 자, 이게 엔딩 장면입니다. 좋은 엔딩. 이겼습니다.
제가 경찰들
음, 경찰들 잡으면 막 식은땀을 흘리고 있죠, 얘네들이.
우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자, 오늘은 브레이크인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